아, 너무 멋있네요. 아니지, 너무 예쁘네요.
안녕하세요. 매일 여행 중인 복작가입니다. 제주도에 드디어 봄이 왔습니다. 제주도에서 봄을 알리는 유채꽃이 성산일출봉을 배경으로 엄청 예쁘게 피었습니다.
이 성산일출봉 앞에 있는 유채꽃밭은 엄청 대규모의 유채꽃밭은 아니지만 돌담도 있고 그 사이사이에 올레길도 있고 그래서 그 사이사이 이렇게 걸어다니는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. 이쪽으로 이렇게 걸어 올라오면 성산일출봉을 이렇게 마주하면서 산책로를 걸어갈 수가 있어요. 이렇게 걸어가는 겁니다. 와, 와, 돌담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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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산일출봉. 오.
성산항 쪽으로 조금 더 올라가면 유료로 들어갈 수 있는 유채꽃밭도 있어요. 훨씬 더 꽃이 크고 좋을 수는 있지만 굳이?